여름 휴가 전에 수술해서 인생샷 건지겠다고요? 여름에 수술하면 안 좋다고 하는데 과연 진짜일까요? 오늘은 여름철 성형에 대한 오해와 진실 알려드릴게요.
여름에 성형하면 덧나지 않나요?
아니요, 여름에 덧난다는 말은 에어컨 없던 시절 얘기입니다.
원장님, 저 잘 낫고 있는 거 맞죠?
계절보다 중요한 건 체질이에요. 땀을 많이 흘린다면 여름철은 피하세요.
원장님, 저 다음 주에 비키니 입어야 해요. 지방흡입 오늘 바로 해주세요.
안 됩니다. 지방흡입은 풍선에 바람 빼듯 빠지는 게 아니에요. 수술 후 환자분이 입는 건 비키니가 아니라 아빠 옷이라고요. 해변의 여신? 현실은 멍든 펭귄입니다. 진짜 최종 보스는 자외선입니다. 수술 직후 피부는 완전 무방비 상태거든요.
더워.
햇빛이 흉터에 닿으면 자외선 낙인이 찍힙니다. 수백만 원 쓰고 돈만 날리는 꼴입니다.
아니, 그럼 여름에 성형하라는 거예요, 말라는 거예요?
결론입니다. 이번 여름 방구석 휴가가 각오되어 있다면 오케이. 아니라면 이번 여름은 맘 편히 즐기세요. 우.